선생님, 혹시 덩치가 아주 크면서 폭력적인 학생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작년에 경험했는데요. 학생의 이름을 석대라고 하겠습니다. 한 달 전에 제가 석대 관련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접근하려고 합니다. 각설하고 석대는요, 제 눈을 피해서 숟가락으로 친구의 머리를 때리고 주먹으로 학생의 몸을 툭툭 치는 등 저희 반의 모든 남학생들이 석대 때문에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얘들아, 석대가 왜 무서운 것 같아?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석대가 우리 학교에서 제일 힘이 세요, 선생님. 제 말대로 안 하면 저희 맞아요. 라더군요. 선생님께서는 이런 학생을 반에서 만나신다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특히 저희 반 병태는 석대의 샌드백이었습니다. 하루는 병태 어머니께서 한 시간 동안 울면서 하소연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석대 때문에 학교 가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매일 저녁이면 석대 생각에 잠이 안 왔고요. 얼마나 힘들었, 힘들었냐면 다른 학생들의 예의 없는 행동이 모두 귀엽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저는 병태가 울 때마다 석대를 혼냈습니다. 엄석대, 이번에 또 무슨 일이야? 병태가 또 너 때문에 울고 있잖아. 라고 처음에는 가볍게 타일렀지만 문제가 계속 반복되자 저의 말의 강도도 점점 더 세졌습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했던 실수입니다. 우선 학생을 지적하면서 기분을 상하게 하면 절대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우선 학생과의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석대야, 잠깐 여기 앉아볼래? 음, 우선 그동안 매번 선생님이 다른 친구들 이야기만 듣고 너를 판단했었던 것 같아. 너가 기분이 굉장히 나빴다면 선생님이 정말 미안하다. 선생님이 너의 이야기도 듣고 판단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었지? 선생님이 생각해도 너의 기분이 많이 안 좋았을 것 같아. 교사는 학생의 지속적 폭력 행위 때문에 화가 누적된 상황이겠지만 우선 화를 누르고 학생의 감정을 보살펴줘야 합니다. 만약 교사가 처음부터 화를 낸다면 학생은 변화하려는 마음을 갖기 힘듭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에게 서운했던 점이 있니? 또는 너가 생각하기에 왜 병태가 자주 우는 것 같아? 처럼 사실관계를 생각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집니다. 걔가 먼저 저 놀려서 저도 같이 놀렸는데 걔가 좀 피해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쌤. 아, 그래? 너는 사소한 장난으로 말한 건데 병태가 좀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다. 그 말이지? 네. 너가 말한 게 맞아. 병태가 때로는 예민하게 반응하기도 해. 선생님도 인정하는 부분이야. 하지만 병태는 너도 알다시피 도움이 많이 필요한 친구야. 아무래도 몸이 많이 약하다 보니까 너처럼 몸이 큰 친구가 장난칠 때 큰 위협으로 느껴질 수가 있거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럴 수도 있겠죠. 오, 동의해줘서 고맙다. 혹시 선생님이 너에게 한 가지 부탁만 해도 될까? 다른 선생님들이 석대 너가 리더의 자질을 갖고 있다고 하던데 리더의 역할이 뭔지 아니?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배려해주고 인내해주는 거잖아. 너가 우리 반의 리더니까 조금 더 다른 친구들을 이해해주고 또 도와줄 수 있겠니? 인격적인 대화 방식은 선생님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짧은 주기로 학생과 상담하고 그 학생을 존중하려 노력하는 태도는 교사에게 무척 중요합니다. 학생이 변화하기까지는 많은 시간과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교사가 화가 나는 상황에서 혼내고 싶은 자신의 감정을 내려놓고 학생의 감정을 먼저 보살펴주는 겁니다. 생텍쥐페리의 글에서 나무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참 불편하겠어. 왜냐하면 뿌리가 없으니까. 나무가 인간을 볼 때 참 딱해 보였나 봐요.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흔들리고 상처를 받으니까요. 그러나 나무가 모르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은 흔들림을 통해 뿌리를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선생님께서 언제 어떤 학생을 만나실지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대면하는 그 학생과의 관계 속에서, 흔들림 속에서 선생님께서는 큰 뿌리를 얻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